다음 세대를 위한 쉐어 타임 공유하는 시간 하이파이브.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 대전 오메가교회 황성은 목사님의 그 두 번째 설교 말씀으로 같이 합니다. 혹시 다음 세대가 이 방송을 들었다면 유튜브 댓글 이벤트에 참여해 주시고요. 최우선 추첨 순위에 진행되니까요. 여러분 지금 꼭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또 많은 분들에게 공유해 주세요. 신세한탄이 아닌 신앙 고백이 되었으면 좋겠다. 오늘 황 목사님을 만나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 창조하실 때에 부르심을 완수하는 복. 할렐루야. 한 번뿐인 내 인생 가슴 뛰면서 이글이글 거리면서 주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고 우리를 통해서 수많은 영혼들이 주님께 돌아오는 복. 주의 길을 예비할 수 있는 그 가슴 뛰는 복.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그런 복이 임하기 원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코로나 시대에 생존이 우리의 부르심 아니에요. 착각하지 마세요. 마스크 뒤에 숨어있지 마세요. 우리의 부르심은 리바이벌이에요. 서바이벌이 아니에요. 리바이벌이에요. 생존이 아니라 우리는 부흥을 꿈꾸기 때문에. 저는 한 번뿐인 인생 주님이 감동 주시면 그냥 막 해보고 싶어요. 막 달려가고 싶어. 주님께서 역사하실 때 스테이지 위에서 주님의 오른팔에 붙들려서 종횡무진 쓰임받는 것을 우리는 보고 싶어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당신을 사용하고 싶어 하십니다. 당신은 생존하기 위해 태어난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부흥을 일으키기 위해서 특별하게 창조되어진 자예요. 기억하십시오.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당신이 그냥 그럭저럭한 삶을 사는 걸 원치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20대가 그냥 그럭저럭 지나가는 것을 원치 않으십니다. 20대가 지나기 전에 헌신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30대를 그냥 그럭저럭 살기를 원치 않으십니다. 30이 지나기 전에 헌신하세요. 한번 삶을 들여보셔야 됩니다. 당신이 40대가 지나기 전에 당신의 인생을 완전히 주님께 드리셔야 됩니다. 당신의 전체를 주님은 취하고 싶어 하십니다. 전체를 취하고 싶어 하세요. 그리고 이 하박국이 어떻게 말합니까? 자, 부흥을 꿈꿉니다. 수년 내에 in our time, in our day, in our generation 부흥을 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박국이 또 하는 고백은 16절 말씀은 무슨 말입니까? 정치적인 어려움 가운데 있다는 거예요. 내가 들었으므로 내 창자가 흔들리고 그 목소리로 말미암아 내 입술이 떨렸도다. 무리가 우리를 치러 올라오는 환난을 내가 기다림으로, 바벨론이 우리를 치러 온다는 겁니다.
환난을 내가 기다림으로 썩이는 것이 내 뼈에 들어왔으므로 내 몸은 내 처소에서 떨리는도다. 처음에 말씀드린 바벨론이 남유다를 이제 압박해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곧 먹히기 시작하는 겁니다. 정치적으로 두려운 상황 가운데 처했습니다. 또한 17절 말씀에 보니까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고 포도나무의 열매가 없고 감람나무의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뭡니까? 경제가 망가진 거예요. 그때 하박국이 한 행동을 보십시오. 18절 말씀. 하박국은 원망하는 것이 아니에요. 불평하는 것이 아니에요. 부흥을 이야기하는 사람은 불평할 수 없습니다. 부흥을 노래하는 사람은 불평할 수 없습니다. 이 하박국은 그 상황 가운데 신앙 고백하기 시작합니다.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할렐루야. 제가 시편을 묵상하니까 시편의 특징이 뭔지 아세요? 믿음의 사람들의 특징. 환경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 신세 한탄하지 않아요. 신세 한탄 그치고 신앙 고백하더라고요. 다시 한번, 신세 한탄 그치고 신앙 고백하자. 시편 말씀, 다윗도 그랬고 모든 사람들이 그 어려운 상황 가운데 죽기 직전인데 신세 한탄하지 않고요, 입술을 딱 지킵니다. 그리고 두 팔을 벌리고 하나님을 경배하기 시작해요. 환경을 뛰어넘는 믿음으로 주님을 고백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신세 한탄하는 것이 아니라 신앙 고백으로 자기의 영적인 분위기를 바꿔버려요. 할렐루야. 용기 백배한 거예요. 주님 살아계신데 뭐 그까짓 거. 우리 주님 살아계신데 그까짓 거. 코로나 전에도 주님은 살아계셨고요, 지금도 살아계십니다. 우리 주님은 동일하게 역사하시는 분이세요. 한 가지 이야기만 하고 좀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부흥은요, 부흥은 캐치프레이즈로 되지 않아요. 부흥은 한번 주님 부흥 주세요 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럼 벌써 부흥이 임했을 거예요. 잘 들으십시오. 부흥은 성실함의 끝자락에 터지는 거예요. 다시 한번요. 부흥은 성실함의 끝자락에서 터지는 거예요. 당신의 하루의 모습, 당신의 가정에서의 모습, 교회에서의 모습, 학교에서, 직장에서의 모습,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며 기도하며 말씀을 붙들며 불순종의 아들이 아니라 순종의 아들로 바꿔가며 당신의 언어 생활이 책임 전가와 불만과 원망으로 가득 찬 입술이 아니라 감사와 기쁨과 격려와 온유의 말로 당신의 말이 바꾸어지고 당신의 눈빛이 선하게 바꾸어지며 성실함의 끝자락에서 아무도 없는 당신의 교회 새벽 예배에 텅텅 비고 있는 그 교회 빈자리 가운데 새벽에 찾아 들어와서 하나님과 시간을 정해놓고 그 자리에서 기도하며 주의 얼굴을 구하는 사람, 성실함의 끝자락에서 부흥은 터지는 거예요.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이 뭐냐면요, 부흥이 일어날 때 전적인 순종과 전적인 헌신은 필수입니다. 주님이 사용하신 하나님의 사람들 가만히 보십시오. 완전한 헌신이 있었어요. 완전한 순종이 있었어요. 완전한 순종과 완전한 헌신 가운데 주님은 기름 부으시는 거예요. 우리 한 가지 더 기도할 때 여러분 헌신한다고 하지만 내 가운데 남겨둔 것이 있을 겁니다. 내가 헌신, 봉사, 충성한다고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있었던 거, 내가 주님께 내어드리지 못한 거, 그 한 가지. 99%의 순종은 순종이 아닙니다. 주님은 당신 인생의 100%를 원하십니다. 세상적인 헬라적인 세계관으로 여러분 착각하지 마십시오. 주님은 당신의 모두를 원하세요. 전부를 원하시는 거예요. 근데 우리 가운데 너무나 많이 숨겨놓고 있어요. 한두 가지를 숨겨놔, 내 마음대로. 주님께 내어드리지 못했던 거, 주님께 내어드리지 못한 그 한 가지, 오늘 밤에 내어드리십시오. 내어드릴 때, 내어드리기로 결정할 때 주님께서 당신 가운데 임하실 것입니다. 내어드리셔야 됩니다. 당신 심령 가운데 숨겨놓았던 거, 나만 혼자 은밀히 즐겼던 거, 내가 주님께 헌신하고 남들이 볼 때는 헌신한다고 하고 충성한다고 하고 칭찬하고 있지만 당신 혼자 있을 때에 뭔가 주님 앞에 거리낌이 있는 거, 거리낌이 없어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거리낌이 없어야 됩니다. 주의 종들 앞에서 거리낌이 없어야 돼요. 당신의 부모님과의 관계에서 거리낌이 없어야 돼요. 당신의 동료들과의 관계에서 거리낌이 없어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죄는 거리낌을 만들어내요. 하나님께 내어드리지 못한 것들을 지금 내어드리십시다. 그럴 때 주님께서 부으실 것입니다. 기도할 준비 됐습니까? 오늘 밤에 주님은 당신을 믿음의 장군으로 세우고 싶어 하십니다. 당신 심령의 불을 초기 원하십니다. 당신을 사용하고 싶어 하십니다. 이 시간 두 손을 번쩍 드시고 내 가운데 주님께 내어드리지 못한 것 완전히 내어드리십시다. 기도할 준비 됐습니까? 기도할 준비 됐습니까? 우리 시간 주의 이름 삼창 부르며 주님께 간구하며 나갑니다. 주여! 주여! 주여!
내가 숨겨두었던 그것을 드리세요. 마지막 내가 즐겼던 것을 드리세요. 내가 남겨두었던 것, 내가 움켜쥐고 있는 것, 우리 주님은 그것까지도 원하십니다. 그것을 내어드리세요. 완전한 순종. 주님, 내가 주님께 자복합니다. 자복합니다. 복종합니다. 완전히 헌신하겠습니다. 완전히 순종하겠습니다. 예! 하나님과 거리낌이 없어야 돼요. 거리낌이 없어야 돼요. 거리낌을 제거하세요. 거리낌을 제거하세요. 하나님과의 거리낌을 제거하시는 밤 되기 원합니다. 주의 종과의 거리낌이 제거돼야 되는 거예요. 부모님과의 거리낌을 제거하셔야 됩니다. 지금 제거하세요. 지금 회개하세요. 회개하셔야 됩니다. 예! 예! 아멘! 우리 주님이 당신을 사용하고 싶어 하십니다. 당신에게 기름 붓기 원하세요. 당신에게 기름 붓기 원하십니다. 당신을 사용하고 싶어 하십니다. 우리 주님은 당신과 파트너십을 맺고 싶어 하세요. 당신을 세우고 싶어 하십니다. 당신을 사용하고 싶어 하십니다.
아멘. 예! 부르주시옵소서. 자그마한 거리낌도 제거하세요. 거리낌을 제거하세요. 거리낌을 제거하라. 거리낌을 제거하라. 나와의 거리낌을 제거하라. 나와의 거리낌을 제거하라. 나와의 거리낌을 제거하라. 거리낌을 제거하라. 거리낌을 제거하라. 나와의 거리낌을 제거하라.